이제 오늘 원익 큐엔씨라고 하는 종목을 좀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는데요. 그 앞서서 말씀하셨던 이제 이차 전지는 요새 이제 엔지, 엘지 에너지 솔루션 상장 기대감과 이제 신규 투자에 따른 어, 모멘텀들이 좀 발생을 하면서 주가가 이제 많이 좀 움직이는 모습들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. 근데 반면에 어, 연초 작년 말에서 이제 연, 어, 올해 연초까지 좀 반도체 업황에 대한 좀 긍정적 시그널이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이제 반도체 업종에 대한 주가는 어, 최근 들어 좀 조정을 받고 있는 상황이거든요. 그래서 그런 부분으로 본다고 한다면 어, 이차 전지 이후에 이제 아이티 쪽에서 반도체 업황에 대한 어떤 개선 시그널이 충분히 도달할 수 있다고 좀 보여지는데요. 일단 이제 간단하게 좀 소개, 어, 소개를 먼저 해드리면요. 원익 큐엔씨는 이제 반도체를 제조하는 데 사용되는 어, 소모형 쿼츠, 그다음에 실리, 어, 그 세라믹을 기반으로 만드는 부품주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근데 이게 소모성 그 제품이다 보니까 계속해서 공정을 가동하면 할수록 이제 사용량이 계속 증가를 하게 될 수밖에 없는 거고요. 또 하나는 어, 작년도에도 이제 사상 최대 실적을 기록했지만 이제 올해 그다음에 내후년까지, 아, 내년까지도 어, 그 최대 실적에 대한 행진을 지속할 것으로 예상되어지는데요. 반면에 주가는 이제 상대적으로 이제 업황이라던가 이제 수급적인 부분들 때문에 다소 좀 어, 낮은 위치에 좀 위치를 하고 있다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. 어, 또 하나는 어, 지금 이제 작년 이천이십 년도 기준으로 이제 영업이익이 사백십이억 정도를 달성을 했고요. 어, 작년이죠. 이천십일 년도에 예상 실적이 이제 팔백구십억, 한 두 배 이상 좋아졌음에도 불구하고 주가는 뭐 그, 그 이익, 이익이 좋아지는 폭만큼 크게 상승하지 못했었던 부분들이 있는데, 저는 이제 이제 반도체 업황에 대한 부분들을 어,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소모품에 대한 부분들은 지속적으로 이제 사용이 증가되고 되어질 수밖에 없고, 또 하나는 이제 메모리뿐만 아니라 비메모리 쪽에서도 사용이 될 수, 어, 되어지는 부품들이기 때문에 어, 지금 현재 아시는 것처럼 이제 반도체 쇼티지에 대한 얘기들이 계속 어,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?
네.
특히 이제 비메모리 쪽 같은 경우에도 올해도 상당히 좀 어렵다, 공급에 대한 부분이 계속 부족할 것이라고 예상을 하면서 어, 지속적인 이제 증설이 진행되어지고 있습니다. 근데 어, 이 원익 큐엔씨 같은 경우에 이제 관계 회사 중에 이제 원익 아이피에스라고 하는 또 증, 그 증착 갈비, 어, 증착 장비 관련해서 어, 업종을 좀 대표할 수 있는 가장 좀 그 큰 회사를 또 그 관계회사로 갖고 있기 때문에 이 원익 큐엔씨가 제조하는 이 부품이 결론적으로는 어, 원익 아이피에스가 사용하는 이제 장비 쪽에도 사용이 가, 어, 같이 될 수밖에 없는 어, 구조이고요.
네.
그러다 보니까 이제 구조적인 성장과 함께 반도체 업황이 다시 좋아진다고 하면 어, 실적에 대한 개선은 지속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. 지금 현재 시총이 한 칠천억 정도 수준이기 때문에 아까 말씀드렸던 이제 올해 달성할 수 있는 예, 예상 어, 영업이익이 한 천억 정도. 그래서 그, 그 부분을 감안한다고 한다면 뭐 여전히 뭐 충분히 저평가 영역에 있다고 생각이 되어지고요.
어우. 네.
다른 회사들보다 어, 상당히 꾸준하고 안정적인 실적을 보여줌에도 불구하고 주가는 약간 좀 소외를 받고 있는 상황이 아닌가 이렇게 좀 생각이 되어집니다. 차트를 잠깐 보시면요.
작년도 이제 하반 그, 그 상승을 할 때 한 이만 원 정도에서부터 한 삼만 이천 원대까지 한번 이렇게 랠리를 한번 보여줬었고요. 그 이후에 이제 반도체 그 대장주들이 좀 조정을 바, 받으면서 주가가 다시 한번 또 이만 이천 원대까지 하락을 했었었는데 음.
네. 음.
작년 하반기서부터 이제 또 뭐 하이닉스라던가 삼성전자에 대한 어, 주가 상승이 나타나면서 반도체 업종에 대한 좀 새로운 또 기대감이 나타났었죠. 근데 지금 현재는 또 다시 한번 어, 이만 칠천 원 어, 밑에까지 좀 조정을 받고 있기 때문에 오히려 어, 지금 당장의 어떤 뭐 단기 수익을 그 원하신다고 한다면 지금 가고 있는 종목으로 따라가는 게 맞겠지만 어, 요 텀을 지나서 뭐 한 이월 달, 삼월 달 정도의 장세를 좀 준비하는 관점에서는 저가 매수를 할 수 있는 어, 기회가 아닌가 아, 이렇게 좀 판단이 되어집니다. 그래서 목표가는 어, 지금 상장 후에 최고가가 삼만 이천사백 원인데 어, 제가 볼 때는 시총 기준으로 한 일조 이천억 정도, 그래서 어, 삼만 팔천 원 정도의 중장기적인 목표가를 좀 제시해드리겠고요. 손절가는 사실 의미는 없어 보이는데 한 이만 사천 원 정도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